이제 아골 쓰셔도 괜찮겠는데요?
한번 써볼까 그러면? 요거 들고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아직 수수는 없지만 일단 소집을 만들었으니까 전보다는 잘 버티겠죠? 만들어 봅시다. 오! <laughs> 야, 십칠 메디 나왔다. <laughs> 그래. 자, 그럼 한번 소환을 해볼게요, 여러분. 자, 삼호기 아골 일어나거라.
안녕하세요.
자, 이제 함께 다녀보자 한번.
아골 눈치 잘 챙기고 이준영이만 믿고 너가 몸빵하는 거다.
<laughs> 아골 살려야 돼. 너가 몸빵해야지 마. <laughs> 아니 또 오자마자 텃세를 부리네. 오! 아, 나 이거, 아, 잘못했다. 아, 씨. 아, 나 이거 점토골렘 이거 안 바꿔놨어. 아, 아 잘못 눌렀어. <laughs> 아이, 뭐 어쩔 수 없죠. 뭐 다시 만들어야지.
진흙골렘 다시 왔네. 잘해보자 우리.
제가 마지막으로 쟁여놨던 재료템을 쓰겠습니다. <laughs> 뭐 한번 경험했으니까 다시는 또 이런 사고가 일어나지 않도록 조심해 볼게요. 이번에도 한 시간도 안 돼가지고 또 다시 만드네. <laughs> 아, 그래도 십육 메디. 어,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 <laughs> 좀 어이없게 죽였지만 이번에는 진짜 단축키도 다 정비를 했어요. 이제는 널 보내지 않을게. 사오기 깨어나라.
안녕하세요.
야, 아, 너는 더 오래 함께 하자꾸나. <laughs>